안녕하세요. 저는 백세건강연구회 전광식 회장입니다. 저희 연구회에서는 병원에 가지 않고 약이나 침, 신경주사 및 수술 없이 누구나 스스로 자신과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몸과 마음을 동시에 치유하는 해독 아로마 테라피를 연구 개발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몸의 백 가지 이상의 증상을 해결하는 마술오일 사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현재 가장 불편하거나 아픈 부분에 마술오일을 바르고 손끝과 발끝 방향으로 부드럽게 마사지를 약 오 분 동안 하시면 됩니다. 둘째, 약 삼십 분이 지나고 처음에 불편감이나 통증이 열 개라고 기준을 정했을 때 몇 개가 줄었는지 확인합니다. 예를 들면 체험 전에 통증의 기준을 열 개로 하고 체험 후 몇 개로 감소하는가 확인합니다. 셋째, 동일한 방식으로 불편하거나 통증이 남은 부분에 오 분 동안 마사지를 합니다. 넷째, 약 삼십 분이 지나고 처음보다 불편감이나 통증이 몇 개가 줄었는지 확인합니다. 다섯째, 불편하거나 아픈 부위에 반복해서 바르고 마사지를 하면 백 가지 이상의 문제를 쉽고 빠르게 편안하게 해줍니다. 명현현상 즉 호전 반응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피부가 민감한 체질이거나 전신에 만성염증을 가진 분은 마치 발진이 난 것처럼 붉은 피부가 보이는 반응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반응은 부작용이 아니라 우리 몸 안에 있는 염증이 빠르게 밖으로 빠져나오면서 붉은 피부로 보이는 명현 반응 즉 호전 반응입니다. 이, 삼 일 동안 마술 오일을 바르는 것을 중단하면 붉은 피부 즉 염증은 자연적으로 보이지 않게 됩니다. 마술 오일로 최대의 효과를 얻기 위해서 필히 이 주 동안 집중 케어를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처음에는 매일 사용하시고 증상이 개선되는 것을 확인한 후에는 일주일에 두 번이나 세 번 지속적으로 사용하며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신의 활력을 얻기를 원하시는 분은 평상시 온수에 마술 오일을 다섯 방울에서 열 방울 떨어뜨려 매일 저녁에 족욕이나 전신욕을 하시기 바랍니다. 매일 족욕이나 전신욕을 하시면 염증을 해독하여 만성피로를 제거하여 몸이 솜털처럼 가벼워집니다. 특히 암 환자나 수술 환자는 만성염증, 만성통증, 만성피로로 면역력이 저하되어 있으므로 평상시 꾸준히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매일 저녁 무릎에서 종아리, 발목, 발등, 발바닥까지 오일을 바르고 발끝으로 쓸어내리듯 부드럽게 마사지를 하고 수면을 하시면 잠자는 동안 전신의 염증을 해독합니다. 직업 때문에 항상 같은 동작을 해서 팔이나 손목, 어깨, 허리, 무릎이 아프신 분은 아침에 일을 시작하기 전에 마술 오일을 미리 바르고 마사지하시면 정말로 마술같이 통증을 느끼지 않게 됩니다.
운동을 하기 전에도 주로 사용하는 관절이나 근육에 마술오일을 바르면 부상을 방지하며 화상을 입었거나 부상 시에도 마술오일을 바르고 마사지하시면 빠르게 상처 부위가 아물게 됩니다. 만약에 독감이 들었을 경우 약을 복용하면 십사 일 후에 감기가 몸에서 나가지만 마술오일을 코와 목에 바르고 마스크에 세 방울 떨어뜨리고 착용을 하시면 이, 삼 일 이내에 감기가 달아납니다. 직장이 거리가 멀어서 장기운전을 해야 하는 직업을 가진 분은 피로하지 않아 안전운전을 하실 수 있으며 수험생은 그날의 피로를 바로 해소할 수 있으므로 집중력이 강화되어 학업 성적이 올라갑니다. 골프나 마라톤 등 스포츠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은 마술오일을 활용하면 근력이 강해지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스포츠 기록을 최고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몸의 전신의 염증을 포함한 유해독소를 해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모든 질병명에는 염이 붙을까요? 관절염, 족저근막염, 비염, 역류성식도염, 후두염 등등. 그 이유는 바로 모든 질병의 원인이 염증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 몸의 염증을 실시간으로 해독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누구나 평생 동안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으며 모든 질병의 고통에서 벗어나 빠르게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의 인체 모형과 발의 위치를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 그림은 무릎 부분부터 발끝까지 전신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불편하고 고통을 느끼는 부분을 찾아서 해결이 될 때까지 마술오일을 바르고 반복하여 부드럽게 마사지를 하시면 누구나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마술오일을 사용하시면서 언제라도 궁금하거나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신 분은 백세건강연구회 콜센타 국번 없이 일팔칠칠에 삼일구일 번으로 문의하시면 마술오일 개발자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저희 백세건강연구회 임직원 일동은 보다 더 좋은 제품으로 보답하기 위해 연구에 혼을 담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고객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지금부터 바로패스 아로마 오일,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염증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오일을 손에다 이렇게 바르시고 어, 발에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렇게 쓸어 내립니다. 쓰다듯이 이렇게 반복해서 쓰다듬으면 됩니다. 본인이 하셔도 되고 가족이나 다른 사람 해줘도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 몸속에 있는 염증이 발가락 끝으로 점점 빠져나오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몸속에 있는 염증이 다 제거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 있는 염증이 없어지면 통증이 없어지게 되고요. 피로가 없어지게 되고요. 이런저런 질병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속도가 굉장히 신속하게 염증이 제거되면서 질병이 해결되고 몸이 편안해지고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 잠도 잘 자고 몸이 가볍고 만성피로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고요. 자고 일어나도 가뿐하고 그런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오일이 말랐다 싶으면은 다시 추가해서 문질러 가지고 다시 해줍니다. 두 발 다 똑같이 이렇게 약 오 분 정도만 해주시면 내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질병, 문제, 통증 이런 것들이 전부 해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단순한 방법으로 건강을 회복할 수 있고 우리 몸속에 있는 염증을 전부 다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연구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